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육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하더라. 첫째 천사가 가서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둘째 천사가 그 대접을 바다에 쏟음에 바다가 곧 죽은 자의 피같이 되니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더라. 셋째 천사가 그 대접을 강과 물 근원에 쏟음에 피가 되더라. 내가 들으니 물을 차지한 천사가 이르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거룩하신 이여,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도다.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한 것이 합당하나이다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제단이 말하기를 그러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심판하시는 것이 참되시고 의로우시도다 하더라. 넷째 천사가 그 대접을 해에 쏟음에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들을 태우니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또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더라. 아멘. 십육 장에서 드디어 마지막 재앙 시리즈인 일곱 대접이 시작됩니다. 일 절에서 일곱 천사에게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는 명령이 떨어집니다. 이 절에 첫째 천사가 대접을 땅에 쏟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납니다. 이 심판은 정확하게 제한된 타겟의 심판이 임합니다. 믿는 성도들에게는 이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짐승의 표를 받은 자는 황제 숭배에 굴복한 것을 의미하고 그로 인하여 심판 아래 있게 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둘째 천사가 삼 절에서 대접을 바다에 쏟아붓습니다. 그러나 바다가 죽은 자의 피같이 되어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게 됩니다. 또 셋째 천사가 이어서 사 절에 대접을 강과 물 근원에 쏟아 그 근원이 피가 되고 맙니다. 이렇게 바다와 강, 물 근원에 대접을 부어서 심판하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것은 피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육 절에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한 것이 합당하나이다 하더라 라고 말합니다. 심판을 받는 그들이 성도들의 피를 흘리게 했으니 그 피를 마시게 하심이 합당하다는 뜻입니다. 이것으로 이 심판이 성도들을 핍박한 세상을 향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본문은 이것을 공의롭다, 의롭다 라고 말합니다. 오 절에 물을 차지한 천사가 이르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거룩하신 이시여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도다 라고 말합니다. 칠 절에서는 심지어 제단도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심판하신 것이 참되시고 의로우시도다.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진행되고 있는 이 부분에서 우리가 한 가지 주목할 표현이 있습니다. 오 절에서 천사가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거룩하신 이라고 말하는데 십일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일곱째 나팔 심판에서처럼 여기에서도 장차 오실이라는 문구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종말론적 오심을 의미하는 장차 오실이라는 부분이 생략된 것은 마지막 심판으로서 대접 심판의 특성을 잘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장차 오실 이를 생략함으로써 셋째 대접을 쏟는 시점에 이미 하나님의 오심이 일어나고 있으며 종말론적 사건이 발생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 넷째 천사가 대접 심판을 진행하는데 대접이 해에게 쏟아부어집니다. 그러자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들을 태웁니다. 해가 사람들을 크게 태운다는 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하는지 어떤 모습인지 정확하게 상상하기 힘들지만 이 재앙들로 인한 반응은 이전과 같이 하나님의 이름을 훼방하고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적그리스도를 따르는 일을 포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향한 이 심판은 이제 세상의 회개가 목적이 아니라 성도들의 구원이 목적이기 때문에 이러한 반응은 당연한 것입니다. 무엇보다 이러한 반응은 하나님의 심판이 정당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십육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내용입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첫째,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대접 재앙에서 대접을 땅과 바다와 태양에 부어서 재앙을 진행하십니다. 우주 만물은 하나님을 존재를 드러내고 보여주는 대상들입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다스림을 보여주는 이 만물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됩니다. 우주 만물을 보고도 끝까지 하나님을 깨닫지 못하고 따르지 않는 자들은 우주 만물이 본때를 보여줄 것입니다. 둘째, 공의의 하나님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악한 자를 놓치지 않으시고 철저히 심판하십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공의가 어디 있느냐라고 말하며 당당하게 죄를 짓고 불의를 행하고 있는 자들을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당장 눈에 보이는 것을 하나님으로 여기고 하나님을 믿고 그리스도를 따른 자들을 미련하게 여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자들을 철저히 심판하신 걸 통해서 자신의 공의를 드러내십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이 우리에게 힘과 위로가 될 수 있도록 오늘도 공의로운 하나님 편에 서서 공의를 외치고 행하는 자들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